박선원 의원님이 지금 질의하는 과정에서 육사 출신들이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여기에 왜 육사 출신들이 들어갑니까? 이거는 위원장님, 아니 좀 위원장님, 이게 특정 학교의 출신들을 갖다 이렇게 집어가지고 비하시키는 건 결코 우리 국방위원으로서 올바른 태도는 아니에요. 왜 육사 출신이라고 그렇게 못을 박아서 얘기를 하십니까?
그대로 이야기하는 겁니다.
거기에 육사 출신이 왜 들어가요?
못 집어넣어요. 있는 그대로인데.
있는 그대로도 어떻게 그게 육사 출신이라고 그런 일을 한다고 봐요?
육사 출신들 했잖아요.
어디다 손가락질하고 그래?
왜 누가 또 질문하고 있는데 어디서 끼어들어가지고.
뭘 끼어들어요? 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.
내 얼굴 보고 그런 식으로 질문하고.
내가 의사진행 발언 얻은 거지. 어딜 끼어들어요? 끼어들기는.
박선원 의원님.
어디서 맨날 이런 식으로 트집이나 잡고 육사 출신이 뭐 어쨌다는 거예요?
박선원 의원님.
노무현 정권이 왜 나와요 여기서? 왜 여기서 이런 쓸데없는 소리 해요?
다 해먹고.
뭘 해먹어요 해먹기는.
박선원
어디서 말을 함부로 그따구로 해요?
왜 그따 그래?
어? 정말 정신 차려요. 비인간적으로 이렇게 치자하게 굴지 말고.
내가 사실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
뭐가 사실대로 얘기해요? 그 출신이 왜 나와요 나오긴.
잠시 정해.
거기 왜 출신이 왜 나와?
지금 새롭게.
왜 출신이 거기서 왜 나와요? 왜?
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